어, 쭈쭈, 쭈쭈.
어, 하민아, 하민아 봐야지.
하미 쭈쭈.
배가 부르기가 그래 봐봐.
어, 운동해야지, 운동.
응, 엎다려놔. 응.
운동해.
배 좀 봐.
지가 좋대.
운동해. 자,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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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애지야, 일로 와, 일로 와.
이와 이와
하미, 하미 따라간다.
아미사야 같아.
어, 하미 따라간다. 선백 치고 이리 오라 그래야지. 애지야, 이리 와. 그래야지. 얼른 가, 얼른 가갖고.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선백 치고.
에, 에, 야, 에, 이야, 가.
손뼉 쳐야지 따라오지. 어, 어, 거울에 저거 이 벌떡벌떡 뛰네.
꿀통이에요.
하미 잡아라.
간다, 간다, 하민아, 간다.
하미 잡아라.
하민아, 간다.
하미 잡아라.
응, 손뼉 쳐줘야지, 하민아.